안녕하세요, 꼬마입니다. 오늘은요, 꼬마의 무모한 도전 이거 일 등을 해볼 거예요. 잠깐만요. 제가 육 위인가요?
만나!
오, 사, 사십오 맞지?
절대로 만나. 만나.
사십오 맞지? 사십오. 꼬마가 이걸 되게 잘하거든요. 그게 저예요. 사, 오, 이십. 전 이걸 진짜 타고나게 잘했는데요. 애들이 요즘은요, 연금빨이에요.
그러니까 헤어지고
예전에는요, 애들이 연금을 못 썼는데,
고 헤어지고 갔어 헤어졌어.
애들이 예전에는요, 막 캐시를 못 사고, 그래서 연금 안 했는데요. 요즘은요, 캐시빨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이십팔이죠?
나 못 들었어. 노래 듣느라.
어.
괜찮지도 아니야.
오, 누군가가 봐. 제가요, 한번 부딪혔거든요?
내 말 어떻게 걸어?
근데 어떤 애 덕분에요, 제가 더 앞에,
여기서 딱 대기해. 데리고 갈게. 우리 지금 만나.
저는 모르기 때문에 애들, 저는 만약에 모르잖아요?
당장 만나.
그럼 애들을 따라가면 돼요.
우리 지금 만나. 십오야.
그럼 애들이 알려주기 때문에요.
아, 당장 만나.
아, 제가 싫어하는 거 나왔네요, 드디어.
연약했을 때 네가 우는지 우는지 나는 몰라.
제가 예전에 한 방에 갔었는데 요즘은 못 가겠어요, 한 방에.
몰라.
응.
모든 게 들통났어. 에, 에이, 모든 게 들통났어.
십오였죠?
오, 오, 난 나는 빌어야지.
여기에서 벌써 죽은 사람이 있을까요?
만나서 빌어야지. 지금은 너무나 불리해.
아, 이거, 여기도 버그가 있죠?
눈은 해안은 왜 이리 어두우게 보일까?
대구나, 나 오늘 완전 좋다. 사주 누나가 오늘 용돈 주고 와.
야야야야야야야.
나 칠만 원 질를까, 그냥?
는데 맘대로 해.
그럼 니도 레오 영정 잘하면 사줄 수 있어. 사줄까?
나는 그것만 사주면 돼, 부터.
무타?
했는데 아, 야, 나 테런이 질러주면 안 돼?
얼마?
나 그러고 보니까 로사를 별로 안 하잖아.
요즘 테러 아니야? 뭐 사게? 그 질문에 대답하면 사주겠노라.
카일레.
미쳤구만.
왜 부캐 살 거야?
카이 살 돈?
어. 안 줄 거지, 넌? 미쳤냐고.
카이 얼마냐? 그거 보고 알, 사줄게. 아, 이게 좀 짜증나는데.
어? 카이가 티알인데?
얼만데? 그거 티알 쿠폰 갖다 바꾸면 돼.
아, 그러네. 그 티알 상품권 있잖아. 그걸로 바꾸면 되겠네.
어차피 못 깨, 이거.
우리 지금 만나. 네, 아깝네요.
아, 아깝네요. 아, 꼬마 아까워요.
어떡해?
아싸, 꽝 걸렸다!
너는, 너는 몰라.
됐네요.
몰라, 몰라.
오늘은 방송을 끊겠습니다.
예.